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4, 아이의 눈을 반짝 빛나게 해줄 스타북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Anthony Browne 작가님의 Bear Hunt입니다. Anthony Browne 이 작가님 정말 유명하신 거 아시죠? 수많은 그런 명작들, 그런 대박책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아주 창의적이고 재밌는 책 한번 골라보았습니다. 자, 이 책은 Bear Hunt라는 책인데 곰을 사냥하는 아주 진지하고 잔인한 그런 이야기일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실 포인트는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데 이 곰의 재치 그리고 이 이야기가 전개되는 데 있어서 곰이 지금 여기 보면 연필을 한 자루 들고 있거든요. 이 연필 가지고 정말 창의적으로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그 위기를 탈출하는 아주 아이의 그런 상상력과 창의력 그런 걸 마구마구 긁어준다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작가님이 의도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전 페이지에서 위기 상황이 있었다면 그 다음 상황에서 과연 곰이 어떻게 될까, 어떻게 이 위기 상황을 탈출할까, 모면할까 라고 퀴즈처럼 이렇게 이어나갈 수 있는, 그렇게 해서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. 이 책에 있는 글밥을 살짝 보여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. 이 책의 글밥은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한 페이지에 그림이 이렇게 가득 있고요. 그 밑에 한 문장씩 있는데 이 한 문장이 그림을 아주 잘 설명해 줍니다. 그래서 아주 아이 입장에서는 이야기가 정말 쉽겠죠. 왜? 복잡한 글이 없으니까요. 이 한 문장 읽으면서 거기에 있는 게 거의 다 그림으로 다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는 뭔가 해석을 요구할 그런 질문도 많이 안 하겠죠. 왜? 그림이 풍성하게 있고 글이 짧으니까 이해하기가 쉽다고 할 수 있고요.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읽을 거리가 적기 때문에 빨리 한 권을 잘 읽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완독했다라는 느낌도 있고요. 부모님 입장에서는 읽는 연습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책은 뭔가 더럽고 그런 아주 빵빵 터지는 유머가 있기보다는 아주 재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가득한 위기 상황과 그 다음에 그 재치를 활용해서 어떻게 그 위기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가, 위기 상황 극복, 위기 상황 극복, 이렇게 좀 몰입감 있게 스토리를 딱 펼치면 계속해서 그래서 어떻게 되지? 아이고 다행이다. 또 그래서 어떻게 되지? 왜냐하면 사냥꾼이 두 명이거든요. 그래서 계속해서 이 곰을 어떻게든 해치려고 잡아가려고 하는데 잘 탈출해 나가고, 그 탈출해 나가는 방법이 흔히 우리가 연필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는 와 신선하다, 와 참신하다, 부모인 제가 읽어주면서도 오 참 특이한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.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몰입감 있게 볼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주 평온한 표정으로 곰이 등장합니다. 뚜벅뚜벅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손에는 뭐가 있다고요? 연필 한 자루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기 있는 풀숲에 사냥꾼 두 명, 여기는 안 나오는데요. 사냥꾼 두 명이 이렇게 곰을 노려보고 있습니다. 이거 언제 잡으러 가지? 기회를 엿보고 있죠. 그러면서 사냥꾼 한 명이 먼저 나타나서 그 잠자리채 같은 거 아시죠? 그 그물로 곰을 잡으려고 합니다. 그런데 곰이 연필로 뭔가를 슥싹슥싹 공중에 그리기 시작합니다. 뭐냐 하면은 함정 같은 거예요. 이렇게 나무 두 개 사이에 줄을 쭉 그려서 그 사냥꾼이 와서 탁 걸려 넘어지도록. 그래서 그 사냥꾼이 결국은 곰을 못 잡도록. 그래서 곰이 그 위기 상황을 탈출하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냥꾼이 나타나서 그 밧줄에 묶여있는 올가미 아시죠? 그 올가미로 곰을 딱 끼워서 데려가려 하는데 곰이 또 슥싹슥싹 뭔가 큰 것을 그립니다. 그 그림이 무엇이었냐 하면 코뿔소입니다. 코뿔소 뿔에다가 그 올가미를 탁 걸어놓고 본인은 또 유유히 빠져나갑니다. 아, 그리고 그 다음 것은 탈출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이제부터 진정한 위기가 오는데요. 사냥꾼이 긴 장총 같은 것, 총을 겨누기도 하고요. 위에서 함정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나중에는 심지어 땅에 파놓은 그런 함정에 푹 빠지기도 합니다. 그런데 탈출하는 방법이 단순히 이렇게 뭐 줄 하나 그리고 코뿔소 만들어내고 그런 차원을 넘어섭니다. 아주 신선하게 창의적으로 탈출하는데, 와, 참 재밌다, 와, 참 잘 썼다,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라는 감탄사가 저도 나오고 아이도 나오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책을 읽으실 때 재밌는 부분 한 가지 소개해드리면, 아마 이 책을 아시는 분들도 이 부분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걸요. 뭐냐 하면 이전 페이지에서는 나뭇잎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. 혹은 꽃으로 그냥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다음 페이지에 가면은 어떤 의도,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그리신지 모르겠지만 그 나뭇잎이 신발이 되어 있거나 사람 입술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깨알 같은, 이렇게 이전 페이지에서는 뭐였는데 이 상식을 깨는 뭔가 다른 물체로 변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그런 재미가 있으실 거니까 혹시 이 책을 아시는데도 이 포인트를 모르셨다, 꼭 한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생각보다 이 찾는 재미가 있는 책이거든요. 자, 그럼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까? Bear Hunt. Run, bear, run! <gasps> Out came Bear's pencil. 아하. And Bear walked on. Lucky. 이 책을 읽는 포인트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, 이 책은 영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나오는 동물이나 사물들이 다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부모님 입장에서는 읽는 연습을 하신다는 생각으로 이 책을 여러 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굳이 미리 읽어보실 필요는 없고요. 이 책 같은 경우는 아이에게 실제로 읽어주시면서 창의적이고 재밌는 책이기 때문에 읽으실 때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읽어주자. 이 호흡이 끊기지 않고 조금 더 이 글의 분위기, 이 위기감이라든가 그런 분위기를 좀 더 녹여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읽어줘 보자 라는 것을 목표로 부모님의 읽기 연습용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은 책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렇게 저와 Bear Hunt라는 책 알아봤는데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, 저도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. 제가 아까 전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나뭇잎이 신발로 변해 있는 이런 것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혹시 아시나요? 아시는 분들은 이 유튜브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도 꼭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하거든요. 어떤 의도로 작가님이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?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이와 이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이의 반응은 어땠는지, 어떤 경험이었는지, 어떤 독서 경험이었는지 한번 자세하게 남겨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와 함께 북클럽 책도 읽으면서 이렇게 재밌는 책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두시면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책도 기대해 주시고요. 스타북스는 계속됩니다.